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솔쌤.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쌤입니다.
오늘은 국어 점수 안 나오는 다섯 가지 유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아, 저희가 지금까지 본 학생들이 정말 많은데 어, 공부를 못하는 학생들은 꼭 공통된 이유가 있더라고요.
음, 오늘은 다섯 가지 유형과 해답을 한번 영상에 녹여볼 건데, 여러분도 영상 보시면서 어, 나는 어떤 유형일까?
음.
나는 어떻게 하면 국어 점수가 오를까? 이런 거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럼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는 어휘력 부족형이에요.
어휘력이 부족하면은 이 한 줄 한 줄의 뜻도 당연히 독해가 안 되고, 또 글의 전체적인 주제나 흐름, 맥락을 파악하기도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아이들을 학원에서 가르치잖아. 근데 내가 본 학생들 중에서 이 경우가 난 제일 많았던 것 같아.
음.
기본적으로 글의 내용 이해가 안 돼서 문제를 많이 틀리는 친구.
음, 음.
음.
뭐 문제 같은 걸 이제 틀렸을 때 제가 이제 설명을 해주지 않겠어요?
음, 음.
왜 틀렸냐라고 이제 물어봤는데, 어, 이게 이런 거였어요? 응? 왜 그거를 파악을 못했지? 당연한 거를 하고 보면 자기가 생각한 걸로 그냥 기억을 하더라고요.
음, 추천하는 방법은 과학, 경제, 철학, 문학 등 주제별로 나오는 단어를 추려서 암기를 하는 거예요. 비문학은 확실히 배경 지식이 많으면 많을수록 잘 읽히거든요.
우리 아이들 입장에서는 사실은 비문학에 나오는 용어들이 전부 다 낯설겠지만, 비문학을 많이 접하다 보면 철학, 경제 이런 주제별로 맨날 나오는 단어들이 있어요. 경제 지문 같은 경우에는 어, 금리, 뭐 통화량, 이자 뭐 이런 단어들은 어떤 경제 지문이든 언제든 나올 수 있는 단어들이거든요. 그런 거에 대해서 내가 이, 미리 좀 알고 있어야 어, 그걸 넘어선 그런 정보를 제공하는 비문학을 내가 봤을 때 이해하고 문제를 풀 수 있겠죠.
문학은 뭔가 암기를 안 해도 될 것 같잖아요. 근데 문학도 암기를 해놓으면 좋습니다.
현대시나 이런 갈래들에서는 기본적으로 표현 방법은 다 암기가 되어 있어야 돼요. 생각적 심상, 뭐 대꾸법, 말을 건네는 방식, 설의법, 대화체 뭐 이런 용어들이 나오는데 이 용어들의 의미가 뭔지를 모른다라고 했을 때는 절대로 좋은 점수를 받기가 힘든 거죠. 그리고, 그리고 그 외에 상징적 시어들이 있어요. 그 작가가 자기만의 방식으로만 쓰는 개인적인 상징들도 있기는 있는데 어, 눈이라든지 바람이라든지 이런 건 항상 어, 시련 고난을 의미하게 되고, 다만 이제 물론 문학에서는 백 퍼센트는 없어요. 맥락 없이 무조건 기계처럼은 하면 안 됩니다.
물론 현대 소설에서도 우리가 외워야 될 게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현대 작품들은 좀 시대를 많이 봐요. 특히나 현대 소설은 천구백십 년부터 뭐 사십 년대는 일제강점기, 천구백오십 년대는 육이오 전쟁, 육십 년부터 그죠, 팔십 년대까지는 또 산업화, 이 관련된 그런 용어들, 자주 나오는 용어들이 있어요.
음, 전후소설. 음.
소설에서도 마찬가지로.
음.
예를 들면 소시민, 저희도 한번 게시물에 올린 적이 있는데, 특히 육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 작품에서 정말 많이 등장하는 그런 용어인데 이 용어가 뭔지를 몰라요.
음. 작품에서 용어를 외워두면 훨씬 더 유용한 것 같아. 왜냐면 고전 작품에서는 나오는 용어가 딱 정해져 있으니까.
음.
예를 들어서 뭐 갈래별 용어, 고대가요, 향가, 그 다음에 고려가요, 시조, 가사 이런 것들이 의미하는 바를 일단 알면 좋고, 문제를 풀 때 형식적인 문제가 하나씩 나오잖아.
음, 고전시가 풀 때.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시조다. 그럼 삼단 구성에 대해서 물어보겠구나. 이런 문제가 뭐 나올지 예측할 수 있다는 점에서 문제 푸는 속도도 굉장히 빨라져요.
음, 딱 봤을 때, 어, 얘 고려가요네? 그러면은 삼음보다 기본적으로 후렴구, 여음구, 조음구가 있다.
음. 음, 음.
어, 분연체다. 뭐 이런 기본적인 개념들을 내가 알고 있어야지 고전시가가 엄청 쉬워지는 겁니다.
고전시가에서 자주 사용되는 어휘 같은 거 있잖아요. 뭐 충신연주지사라든가 연군지정이라든가
역군은 이셨다, 천석광.
어휘들을 외워두면 훨씬 문제 풀 때 유용합니다. 사대부 가사에서 자주 나오는 용어를 외우면 음. 이 작품을 공부했다고 하더라도 B 작품을 읽으면 또 활용할 수 있잖아. 자연을 주제로 한 시조를 읽었을 때 그 거기에 나오는 용어를 잘 공부를 해놓으면 다른 작품을 읽을 때도 활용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고전시가 어휘가, 저도 제가 이제 고전시가 어휘를 정리를 해놨어요. 합쳐봤자 이백 개가 안 돼요.
음, 진짜 빈출되는 단어들은
백 단어 정도만 외우면 그 정도 노력은 사실은 어, 할 수 있지 않나.
해야지. <laughs> 안 하려면 욕심이지.
영 단어는
안 하고 잘 받는 건 욕심이지.
그리고 수능 보려면 영 단어 이제 최소 삼천 개, 오천 개 외우거든요.
맞아.
근데 고전시가가 어려운데 고전시가 어휘 백몇 개를 내가 암기하지 않고 공부하지 않는다라는 거는 좀 잘 생각해 봐야 될 문제예요.
맞아. 두 번째는 바로 감의존형인데요.
두 번째는.
이 유형은 문제를 풀 때 근거를 찾지 않고 뭔가 나, 내 감으로 어 이거가 답인 것 같은데? 어 이게 답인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문제를 좀 설렁설렁 푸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문제 스타일에 따라 점수 편차가 굉장히 크다는 점이 특징이고요. 실제로 교육학에서 인지 양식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충동형이랑 숙고형으로 나뉘어요. 어, 똑같은 그림을 주고 비슷한 그림을 고르게 하는 거야. 근데 이제 충동형 같은 경우들은 깊게 생각하지 않고 빨리빨리 골라. 문제 푸는 속도는 빠르지만 오답률이 너무 높은 거야.
음,
근데 이런 학생들이 꼭 풀어주면은 알아.
음,
어, 저 이거 답인 거 알겠어요. 왜 틀렸는지 알겠어요. 하는데 근데 너 왜 이거 골랐어? 그러면 저도 모르겠어요. 그래.
음.
어, 저도 모르겠어요. 그때 제가 왜 그렇게 풀었는지 모르겠어요. 막 그래.
근데 이런 감 의존형들은 자기가 뭘 놓쳤는지도 잘 몰라요.
학습이라는 게 자기가 부족한 점이 어딘지 알아서 다져나가는 과정에서 성적이 이렇게 수직 상승을 하는 건데, 내가 무슨 사고의 흐름으로 오답을 골랐는지도 모르면 음. 어떻게 고쳐야 될지를 모르니까.
감 의존형들이 어휘를 안 외워요.
근데 이게 사실 유형이 나누긴 했지만 다 약간씩 섞여 있다.
모르는 단어가 있는데 모르는데 그냥 무시하고 감 이런 말이구나 하고 넘어간다는 거거든요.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이런 학생들한테 효과적인 해결 방법은 뭐냐면요. 형광펜 방법입니다. 최소 세 가지 이상의 형광펜을 준비를 해요. 그래서 문제를 풀 때 선지를 하나씩 분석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일 번 선지가 어, 옳은 내용이야. 그러면 이 옳은 내용이 지문에 어디 있는지를 분석을 하면서 같은 색깔로 형광펜을 칠하면서 근거 찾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음,
사실 이 형광펜 방법은 문제 풀고 나서 오답 정리할 때 훨씬 더 효과적인 방법이고, 실제로 문제를 풀 때는 일 초 멈추기 방법을 사용해야 돼. 이게 되게 되게 당연한 말인 것 같잖아.
어, 음, 음,
근데 교육학에서도 이런 충동형들한테 추천하는 방법이 잠깐 멈추게 하는 거.
음,
문제 풀 때 잠깐 풀고 내가 지금 생각한 거를 내가 인지하고 답을 고르는 거야.
음. 정말 방금 말한 그 완전 충동형이 완전 끝판왕 친구 한 명 있어요.
<laughs>
한 십오 분, 이십 분 만에 풀어요. 엄청 빨리 풀잖아요.
그래. 잘 맞아?
그럼 잘 맞아야 되잖아요.
<laughs> 아니야.
근데 잘 맞지 않으면 시간을 더 써서 잘 풀어와야 될 거 아니에요.
맞아.
제가 아무리 얘기하고 시간을 더 넣어서 더 투자해서 정답률을 올리는 방식으로 꼼꼼하게 해야지.
음. 맞아, 맞아.
경주마처럼 아까 말한 것처럼 경주마처럼 빨리 풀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가 문제를 똑같은 거 다시 풀어오라고 하면 세 번도 틀려요. 그리고 저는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그렇게 공부하는 건 진짜 말 그대로 시간 낭비예요.
정리를 하자면 감의존 형들은 문제를 풀 때는 일 초 멈춰서 생각하고 푸는 거, 그다음에 문제를 풀고 나서 오답 정리할 때는 형광펜으로 펜터치를 하면서 근거를 찾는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이제 지문 패스형인데요. 긴 지문이나 뭔가 낯선 주제, 어, 막 과학이나 경제 막 어려워 이런 주제를 보면은 그냥 패스를 하는 유형이 말 그대로. 보통 아 그냥 이거 빼고 다른 거 내가 아는 거 풀어서 다 맞자 이런 생각으로 문제를 풀긴 하는데, 오히려 이거를 못 풀어서 내가 지나쳐온 문제를 못 풀어서 불안한 마음에 뒷문제에 집중을 못해서 오히려 국어 점수가 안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 지문 패스형이 사실은 생각하기 싫어하는 유형이에요.
<laughs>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머리 아픈 거 싫어하는 유형.
음.
고삼에서 우리가 결국은 수능 때 남들과 이제 일 등급, 이 등급, 등급 차이를 만들어내는 그런 지문들은 전부 다 그런 유형이에요.
음. 맞아.
모두가. 그래서 내가 그걸 생각하는 걸 싫어하는 순간, 생각하는 걸 포기하는 순간 내 국어 점수는 절대로 죽었다 깨어나도 일 등급이 나올 수 없다는 걸 반드시 명심해야 돼요.
음.
그래서 지문 패스형은 머리가 아파도 어떻게든 그 지문 붙잡고 씨름을 해야 돼요.
음. 씨름을 해야 된다고 했는데 애들은 씨름하기 싫어한단 말이야.
음,
어려운 지문을 쉽게 다가가게 하는 방법을 저희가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음,
일단 첫 번째, 삼십 초 훑어읽기 방법입니다. 딱 어려운 지문을 봤을 때 그냥 훑어만 보는 거예요. 슥슥슥슥 핵심 단어.
음,
어, 이거 과학 지문이구나. 어, 뭔가 에이아이가 나오네. 그냥 핵심 단어만 슥슥슥 이렇게 훑어보는 거예요.
음.
핵심은 읽기 전에 심리적인 장벽을 낮추는 거예요. 이제 일, 훑어읽기만 하면 다른 문제를 풀고 다시 재진입할 때 까먹었을 수가 있잖아요. 시험지 옆에 공백에 간단하게 메모를 해두는 게 좋아요. 뭐 핵심 단어 간의 관계라든가 아니면 크게 나뉘는 A, B 개념이라든가 이런 거를 간단하게 메모를 해두면은 뒤에 문제를 풀고 다시 돌아왔을 때 훨씬 쉬운 상태에서 문제에 재진입을 할 수 있어서 효과적입니다. 처음에 일단 훑어 읽어라. 그 다음에 간략하게 메모를 해라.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번째는 오답 반복형인데요.
두 번째.
이 유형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문제 해설을 읽고 아 그렇구나 하고 그냥 넘어간다. 세 번째, 같은 유형에서 계속 틀린다. 실제로 이런 학생들을 본 적 있으신가요?
엄청 많이 보죠. 제가 볼 때 한 구십 퍼센트. <laughs>
<laughs> 여기 다 구십 퍼센트 아니야?
어, 너 되게 많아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오답이에요.
음.
근데 또 하나 공부해서 가장 지루하고 하기 싫은 게 복습이고 오답이에요, 사실은.
음, 맞아. 제일 힘든 과정.
그쵸. 그러니까 사실은 내가 이걸 견뎌내고 해야만 성적이 올라요. 근데 그걸 본인들도 분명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모른 척 하는 거지. 회피하는 거지.
그죠, 그죠.
힘드니까.
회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죠.
다른 방법 없나 이러면서 더 쉬운 걸 찾아 나서는 거지.
그죠, 그죠. 옛날에 수학자가 기하학을 가르치는데 그 왕이 그런 거예요.
음.
한 권으로 다 <laughs> 이걸 끝낼 수 있는 그런 책이 없느냐, 만들 수 없느냐라고 하니까 그분이 그 왕한테, 야, 기하학에는 왕도가 없습니다.
<laughs>
<laughs> 킹스 로드 같은 거 없고 <laughs> 몇 천 년 전부터 지금까지 변하지 않습니다.
변하지 않는 진리야.
복습, 오답.
아. 오답해오라고 하면은 그냥 답안지를 그대로 베껴와.
음, 음,
이해도 못한 채. 그거는 오답이 아니라 그냥 노동이에요.
음, 음, 음,
글씨 쓰는 노동. 그래서 이제 오답을 하는 방법을 잘 알- 알려드리자면, 첫 번째로 내가 왜 틀렸는지를 labeling을 해야 돼요. 오답마다 그 원인을 분류를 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를 착각했다, 조건을 잘 못 봤다, 보기 해석이 안 됐다, 근거를 못 찾았다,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내가 왜 틀렸는지를 딱 labeling을 해놔야 돼요.
음, 음, 음,
핵심은 그냥 틀렸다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채울 부분이 어딘지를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문제를, 틀린 문제를 약간 시간이 지났을 때, 내 기억이 어설퍼졌을 때 다시 한번 풀어보는 거예요. 바로 다음날 풀면 내가 왜 틀렸는지 다 기억나잖아.
음,
이틀? 삼 일 뒤에 문제를 풀어보면 또 틀린 데서 또 틀린다? 근데 그때 이제 다시 한번 labeling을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은 확실하게 조금 더 각인이 돼요. 나만의 오답 노트, 나만의 함정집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시험 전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모의고사 전날이라든가 이럴 때 한 번씩 훑어보면은 내가 조금이라도 이제 어긋난 부분에 다시 한번 조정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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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아니면 차라리 그 만들기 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린다 싶으면 문제집이나 교재에다가 좀 그런 내가 반드시 봐야 될 애들을 제가 크게 막 체크해놓고 그럼 그것만 보잖아요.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제 내가 한번 완전히 동그라미 아까 말한 것처럼 세 번 연속으로 맞췄어.
음.
그럼 걔는 더 이상 안 봐도 돼요, 사실은.
음, 음.
안 봐도 분명히 어떻게 문제가 나와도 맞추고.
충격적인 <laughs> 기억이 있는데, 내가 맨날 틀리는 부분이잖아.
어. 음.
꼭 봐야 되는 부분 말고 다 빨간 펜으로 지워버리는 거야.
음.
내 기억에 다 있다는 자신감으로 내가 진짜 모르는 부분, 봐야 될 부분만 빨간색으로 안 칠하고 남겨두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시험 전날에 그것만 봐.
음.
와, 진짜 대단하다. 이 생각을 했던 적이 있어요.
어, 음, 음, 음. 제 학생 중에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 같았거든요. 저는 이제 내신 같은 거 할 때 이제 문제를 막 이만큼씩 주고 하는데, 어, 그걸 다 풀기도 했어요.
<laughs> 어, 맞아. 그거 엄청 주잖아.
근데 성적이 안 오르는 거예요. 저는 이런 경우가 제가 못 봤던 유형이어서 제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나의 문제인가? 근데 암기도 하고 문제도 풀었는데 안 된다? 그럼 제가 생각하기에는 오답 말고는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물어봤죠. 오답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안 했더라고요.
아무튼 이제 오답 노트는 모든 과목에도 중요하다.
그래서 음.
국어에도 물론 중요하다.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자기중심형입니다. 이 유형의 특징은요. 첫 번째, 필자나 작품 속 인물의 관점이 아니라 내 생각으로 문제를 푼다.
음.
둘째, 어, 이건 내 경험상 맞는데?
음, 음,
하면서 정답이 아닌 걸 고른다.
음,
세 번째, 비문학 추론 문제나 문학, 주제, 태도, 심리 추론 문제에서 오답률이 높다. 이런 경우는 약간 감의존형이랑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차이점은 해석에 내 관점이나 경험이 굉장히 많이 개입이 된다는 거예요.
음,
사랑 손님과 어머니를 하는데 이제 과부가 된 여자 주인공이 남편의 친구와 같은 집에 우연히 살게 되면서 나도 모르게 마음이 가는 거야.
음, 음, 음,
근데 이제 남자분이 엄마한테 지난달 밥값이라는 핑계로 그 종이 사이에 쪽지를 줘.
음,
근데 어머니가 그걸 보시면서 손을 부들부들부들 떨어.
음, 음,
그래서 내가 학생한테 물어봤어. 과연 이 쪽지에는 뭐라고 써 있을까?
음,
뭐라고 써 있길래 손이 부들부들 떨려, 떨렸을까 했더니 얘가 뭐라는 줄 알아? 지난달 밥값을 다 못 드리겠습니다. 제가 돈을 마- <laughs> 제가 돈을 많이 못 벌어가지고 죄송합니다. 라고. 내가 너무 충격적이었어. 그래서 왜 그렇게 생각했니?
음,
라고 했더니 아니 손을 부들부들 떨, 떨었으니까 화가 났을 거고 자기 같으면은 밥값을 못 받아서 화가 났을 것 같다는 거야.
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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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자체가 지금 내 경험이 엄청 많이 개입이 된 거잖아.
문학이 이런 데서 특히나 좀, 음, 우리가 T, <laughs> T들 있잖아요, T들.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그 문학이 감정적인 공감을 해야만 하는 그런 건 과목은 아니에요, 사실은.
음.
머리로라도 공감할 수 있어요. 이제 그러려면 내 입장에서의 이 사람의 상황을 이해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온전히 이 작품 속의 관점으로 이해를 해야만 맞아요.
맥락상.
또 작품이 예를 들면 일제강점기야. 그럼 당연히 우리 시대의 사람들의 어떤 감정, 감성, 상황 이런 것과 일제강점기의 감정 상황이랑은 다 다르잖아요, 당연히. 그럼 그걸 기준으로 포커스를 맞춰서 해야 되는 거고, 그분들의 생각이 우리들의 뭔가 보편적이고 일반적인 생각과 다를 수가 있어요. 또 제 학생들 맨날 보면, 특히 T 학생들 보면은 왜 이거예요 자꾸? 뭐 이해가 안 되는데요 이래요.
음.
이해할 필요가 없어요. 마음을 온전히 <laughs> 이해할 필요가 없고, 왜한테는 이게 이거구나라고 그냥 받아들이면 되는 영역이거든요.
음.
문학도 마찬가지. 근데 이상한 지문을 체크를 해봐요. 그래서 이게, 이게 어디 있어 대체? 이거를 여기서 본 적이 없는데 자기 머릿속에 나왔어.
아.
배경 지식이 이 지문을 이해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죠. 그러려고 배경 지식을 저희가 앞에서 익히라고 했던 거예요. 근데 내 배경 지식으로 정답을 하면 안 돼요.
음. 음.
지문에 있는 걸 근거로 해서 찾는 거지 내 배경 지식이 근거로 되면 안 돼요. 비문학의 원칙이 애초에 비문학 지문에 있는 것만 가지고 문제를 풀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어요. 금리, 이자율 관련된 거라든지 뭐 원자, 분자 뭐 이런 거는 그냥 당연히 알 거라고 생각하고 줍니다.
보통 이 유형 같은 경우는 지식이 부족하다거나 아니면은 뭐 문제풀이 실력이 부족하다거나 이런 학생들도 있긴 하지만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그냥 문제 풀기 전에 내 생각 금지, 내 생각을 다시 한번 재정비해주는 것만으로도 약간의 효과가 있어요.
음, 음,
이 문제에 대한 근거가 되는 부분에 이렇게 펜에 터치를 하면서 아, 이 인물이 여기서 손을 부들부들 떨었다고 했네. 그 분노가 아니라 슬픔이겠구나. 이런 식으로 근거가 있는 해석을 한다면 훨씬 문제 푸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음, 음, 음.
자, 여러분, 오늘 소개한 이 다섯 가지의 유형 중에 여러분은 어디에 속하나요? 두 개 이상 <laughs> 속할 수도 있어요. 제가 봤던 학생들은 솔직히 다섯 개 다 속하는 학생도 <laughs> 여기 제가 우리가 말하지 않은 유형은 뭐냐?
맞아, 조금 조금씩.
최, 더 최악의 유형은 그 무엇도 하지 않는 <laughs> 유형이.
음, 내가 어디 속하는지도 모르는 게 최악이거든요.
그래도 여기에 속하는 걸 본인이 판단할 정도 됐으면 이 습관을 고쳐서 더 나아갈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맞아. 이 영상을 클릭한 것 자체가 <laughs> 공부를 하겠다는 의지가 있다는 것이고, 여기 끝까지 봤다는 것은 나 진짜 고치겠다는 의지가 뿜뿜한 학생인 거야.
어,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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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여기까지 보느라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아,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어.
혼자 공부하기 어려울 때마다 저희가 이제 유용한 콘텐츠로 함께 힘을 드릴 테니까 만약에 오늘 콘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저희와 함께 열심히 공부해봅시다. 이렇게 인스타그램도 같이 하고 있거든요. 여기에는 짧은 쇼츠라든가 뭐 개념 어휘 릴스라든가 이런 것들을 올리고 있으니까 인스타도 팔로우 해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나오나?
다음에 또 봐요.
네, 또 봐요.
안녕.